피엠아이는 Private Mortgage Insurance의 약자로 down payment 이십 퍼센트 이하로 융자를 받을 때 은행에서 모기지 payment를 제대로 하지 못할 것을 대비해 예를 들어 오십만 불 주택을 구입하신다고 가정하면 down하는 금액을 십팔 퍼센트, 즉 구만 불만 넣을 경우 나머지 이 퍼센트에 대한 PMI 백이십 불이 발생하게 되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십 퍼센트 down하는 것을 standard 융자의 기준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 은행 즉 lender가 우리에게 down 금액을 적게 할 때 돈을 더 받아내기 위한 꼼수를 만
안녕하세요. 캐빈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의 곽현희.
케빈 킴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안전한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 하고 계시죠? 오늘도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을 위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먼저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고요?
네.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에 관심과 응원 주시고 계신데요. 응원의 메시지 정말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걸맞게 유익하고 중요한 팁이 되는 내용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특히 시즌 투가 시작되면서 더욱 좋은 영상으로 저희를 돋보이게 만들어주시는 클라우드나인 셀피 스튜디오 대표님께도 오늘 특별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시청자분들께 양해를 좀 먼저 구해야 할 것 같아요. 지난번 영상에서 이번 회에는 스튜디오 밖에서 인사드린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저희 사정상 이번 영상과 다음 영상도 스튜디오 내에서 안전하게 유익한 이야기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주제, 바이어분들이 매우 궁금해하시는 PMI, 모기지 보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대표님, 모기지 융자에 PMI 꼬리표처럼 좀 따라 붙는데요. PMI 어떤 것이죠?
피엠아이는 Private Mortgage Insurance의 약자로 down payment 이십 퍼센트 이하로 융자를 받을 때 은행에서 모기지 payment를 제대로 하지 못할 것을 대비해 모기지 자체에 대한 보험을 들게 하는 것인데 그것을 피엠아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모기지에 대한 보험. 저는 처음에 미국에서 집 구매하려면 무조건 down payment가 이십 퍼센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십 퍼센트 아니어도 된다라고 들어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다가 이 피엠아이의 존재를 알게 되면서 조금 슬펐습니다.
예를 들어 십구 퍼센트 down하게 되면 남은 일 퍼센트에 대한 모기지 피엠아이가 발생하게 되며 만약에 오 퍼센트 down할 경우 십오 퍼센트에 대한 피엠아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주택 가격에 따라 down pay와 PMI 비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를 들어 오십만 불 주택을 구입하신다고 가정하면 down하는 금액을 십팔 퍼센트, 즉 구만 불만 넣을 경우 나머지 이 퍼센트에 대한 PMI 백이십 불이 발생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사정상 십 퍼센트 오만 불만 down한다면 피엠아이는 이백삼 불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듯 적게 down하는 금액만큼에 대한 coverage가 높아지기 때문에 금액이 올라간다는 것이죠.
네, 이 퍼센트면 대략 한 만 달러 정도 되는데요. 그 정도를 적게 down payment 하면 한 달에 백이십 달러가 발생하는 거네요. 매달 발생하는 비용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매달 모기지가 종료되는 시점까지 내셔야 합니다.
그럼 가능하다면 조금 더 바짝 저축해서 아니면 집 구매 가격을 조금 조정해서 down payment를 이십 퍼센트로 만드는 것이 가계 월 지출 비용을 줄이는 데 좀 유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Down payment가 줄면 빌려야 하는 돈이 늘어나니까 매달 대-, payment가 이제 늘어나는 셈인데 여기에 피엠아이까지 더하는 거는 좀 매력적이지 않은 전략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 보험은 오로지 은행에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또 은행 자체의 융자를 보호하기 위해 반강제적으로 들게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럼 보험이고 주택 구매자가 돈을 내지만 구매자의 리스크를 줄여주거나 구매자를 보호해주는 건 아니네요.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보험은 내가 필요한 coverage를 결정하고 그것에 맞는 보험료를 납부하면 policy, 곧 보험증서가 나오게 되며 그것으로 인해 위급시 혜택을 받는 것인데 이 피엠아이는 일반적인 보험과 전혀 다릅니다. 바로 보험증서 같은 policy도 없고요.
네. 네. 돈만 내고 보장은 없다. 이거 뭔가 좀 대단히 손해보는 느낌이에요.
저도 이런 부분이 좀 안타까운 생각인데요.
네.
제 개인적인 견해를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요. 이거 대표님 채널이잖아요. 자, 여러분은 지금 케빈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를 보고 계시고요. 피엠아이에 대한 케빈 대표님의 견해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제가 지난 시간에 이십 퍼센트 down하는 것을 standard 융자의 기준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 은행 즉 lender가 우리에게 down 금액을 적게 할 때 돈을 더 받아내기 위한 꼼수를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피엠아이입니다.
네.
사실 적게 down하지만 income이나 credit이 좋아서 충분히 융자 금액을 상환하는 데 문제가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런데 오히려 이런 분들에게 더 가혹하게 추가금을 내도록 만들었다는 사실이 전 너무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저도 지금 말씀하신 구매자 그룹에 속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맞습니다. 이제 막 자리 잡기 시작한 가정에는 너무 가혹해요.
제가 재미있지만 유쾌하지 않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우리가 은행 즉 bank에 가면 그들은 우리에게 손님 즉 client라고 대접을 해줍니다.
네.
그런데 융자가 발생하게 되면 bank는 lender로 명칭이 변하고요. 우리는 client에서 borrower로 바뀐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전 처음 듣습니다.
주택 구입 시 loan document를 보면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한순간에 고객에서 채무자로 신분이 좀 바뀌는 거네요.
내가 돈을 맡기고 찾는 일반적인 관계에서 은행과 나는 비교적 수평적인 관계에 있지만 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리게 되는 순간 채권자와 채무자의 관계로 변하게 되어 더 이상 수평적인 관계를 유지하지 않게 됩니다.
네.
간단히 말씀드려 이제부터는 명백하게 갑과 을의 관계로 바뀐다는 것이죠.
와, 제 돈 맡길 때는 물론 큰 돈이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갑대우 절대 안 해주던데 좀 무서운 기분이 드네요. 자, 오늘은 PMI, 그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피엠아이는 down payment 이십 퍼센트를 채우지 않고도 집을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 좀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PMI 혹시 바이어분들에게 유리하게 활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이십 퍼센트 이상 다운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위에서 언급한 대로 그렇지 못한 분들이 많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경우 피엠아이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피엠아이를 없앨 수가 있다고요?
쉽게 말씀드려 기존에 내는 매달 융자 상환금의 돈을 좀 더 내시는 방법입니다.
아, 따로 피엠아이를 내는 대신 해당 금액을 전체 융자금에 넣는다는 거죠. 이제 피엠아이를 따로 내는 것과 별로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차이가 매우 크지는 않습니다. 다만 피엠아이의 원금을 계산해서 넣는 것이기 때문에 매달 피엠아이를 따로 내는 것보다는 금액이 좀 줄어드는 장점이 있었죠.
네, 예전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요즘은 잘 사용하지 않는 방법인가 봐요.
그렇습니다. 요즘은 이런 방법보다는 기존에 내가 받을 수 있는 이자에 일정 퍼센트의 이자를 더 내고 피엠아이를 제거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엠아이를 없애는 대신 이자율을 조금 높게 받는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어, 제가 구체적인 금액을 가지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바이어가 오십만 불 주택을 오 퍼센트 다운하고 삼 점 이오 퍼센트 금리로 융자를 받을 경우 기존의 모기지는 약 이천백 불 정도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때 발생하는 피엠아이는 이백팔십오 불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 모기지 금액은 총 이천삼백팔십오 불이 나오게 되죠.
네, 다시 생각해도 PMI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PMI 대신 이자 삼 점 이오 퍼센트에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더 올려 사 퍼센트 이자율을 적용하면 피엠아이를 제거할 수 있게 되는데요.
네.
그러면 융자 금액은 이천이백육십팔 불이 나오게 됩니다.
네.
당연히 피엠아이는 없고요. 그래서 백십칠 불만 더 내게 된다면 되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이제 한 달에 백 달러 더 아낄 수 있다면 이자율이 조금 높아지더라도 이 방법을 선택하고 싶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피엠아이를 없애는 방법, 받은 이자율에 무조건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더하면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피엠아이에 적용되는 금액에 따라 적으면 영 점 일이오 퍼센트에서 최대 영 점 팔칠오 퍼센트 정도로 차등되어 이자율이 적용됩니다.
이 부분은 융자 전문가분께 문의하시면 본인 피엠아이에 맞는 이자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곳곳에 숨어있는 비용들 때문에 이 바이어들의 어깨는 좀처럼 가벼워질 줄을 모르네요. 그래도 이천이십 년 팔월 현재 이자율이 최저치를 유지하고 있어서 예비 바이어로서는 조금이나마 위로를 좀 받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힘을 좀 내시길 바라고요. 지난 시간에 이야기 나누었던 에프에이치에이 loan에 대해서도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에프에이치에이 loan을 하더라도 피엠아이는 내야 하는 거죠?
네, 물론입니다. Down payment가 이십 퍼센트 미만이므로 피엠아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에프에이치에이도 이자율 높이는 방법으로 PMI 없앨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에프에이치에이 융자는 국가가 보증해 준다고 했던 것 기억하시나요?
네, 국가가 보증해주기 때문에 승인도 쉽다는 장점이 있었죠.
맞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에프에이치에이 융자는 기존 주택 융자 금리보다 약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낮은 이자율을 받을 수 있는데요. 만약에 에프에이치에이 융자를 받는 분일 경우 기존 융자 금리보다 약 영 점 오 퍼센트의 적은 이자율로 융자를 받게 됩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설명해 드리자면 현재 금리를 삼 점 이오 퍼센트라고 한다면 에프에이치에이 금리는 영 점 오 퍼센트를 뺀 이자율을 적용받았다. 거기에 PMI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넣게 되니 삼 점 오 퍼센트의 이자율로 주택 구입을 하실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와, 에프에이치에이는 down payment 규모가 아주 작기 때문에 피엠아이만 가지고 계산하면 좀 많이 불리할 것 같았는데 이 피엠아이를 없애더라도 혜택이 많다 보니까 이자율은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만 오른 셈이네요. 이거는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쉽게 간단하게 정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에프에이치에이 융자로 주택 구입을 하실 경우 현 모기지 금리에서 최소 영 점 이오 퍼센트나 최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만 더 이자율을 올린다면 피엠아이를 제거하시고 슬기롭게 집장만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좋은 바이어들의 이자율을 잘 받으시려면 크레딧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꼭 부탁드리는데 크레딧 관리 정말 잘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이 이자율은 크레딧에 아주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대표님, 요즘 이자율이 좀 낮아서 down payment가 조금 덜 모아졌다고 하더라도 다른 준비가 됐다면 집 구매하기 좋은 여건인 것 같은데 어떤가요?
전 개인적으로 제 집 융자를 오 점 일이오 퍼센트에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때만 해도 정말 앞으로 이런 이자율은 다시 오지 않을 것이라고 많이 얘기하셨거든요. 네.
그런데 요즘 삼 점 이오 퍼센트 정도로도 모기지 이자를 받을 수 있게 되어 있는 정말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네.
피엠아이를 제거하기 위한 이자율을 넣는다 해도 사 점 영 퍼센트 정도의 이자율을 받을 수 있으니 이런 시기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대표님 이자율과 비교를 해주시니까 지금 이자율 좋다는 게 아주 확 와닿네요.
이렇게 저를 예로 든 것은 피엠아이를 제거한 이자율을 더하고도 낮은 이자율로 집을 장만하실 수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였습니다.
네.
또 시간이 지나면 재융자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고 있으니 일단 내 조건에 맞는, 그리고 내 조건을 충분히 활용해서 집을 구입하시고 난 후 재융자를 통해 내 모기지 payment를 줄이시는 방법 등을 찾아보시면 현명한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꼭 전문가분들과 상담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집 구매자분들 포기하지 말라고 응원하신 게 생각이 납니다. 정보를 찾다 보면 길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은데요. 집 구매나 재무 상황에 대한 궁금증 있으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과 함께 관련 정보도 찾아보시면서 또 가까운 전문가도 만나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한 발 한 발 나의 목표를 위해 전진해 나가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Private Mortgage Insurance, 피엠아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다소 까다롭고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었지만 쉽게 설명을 해주셔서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덕분에 편안하게 대화하며 설명해 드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캐치프레이즈 한번 외치죠.
모든 한인들이
주택 구입과 목돈을 만드는 그날까지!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부동산이나 재정 상담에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이일삼 육삼일 공팔칠사 또는 케빈킴 사구팔구 지메일 닷컴으로 문의해 주시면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것 속 시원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대한 소감이나 궁금한 사항들 아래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케빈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에서는 주택 매매 시 꼭 알아야 할 감정가, 감정가 너는 누구니? 라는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정말 건강하고 편안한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가 상생하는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